그러면 이제 두 번째 비밀번호를 한번 찾아봅시다. 자, 설명 시작드리기 전에 제가 이렇게 자동차라는 단어를 준비했어요.
네.
자, 이 자동차라는 단어를 순서를 이렇게 바꾸게 되면 이걸 보고 자동차라고 해석하실 수 있으신가요? 네, 이런 식으로 문자의 순서를 바꾸게 되면 알아볼 수 없는 형태가 되는데, 이런 식으로 문자의 순서를 바꿔서 알아볼 수 없는 형태로 만드는 방식의 암호를 전치암호라고 해요. 혹시 이거 스키테일 보신 적 있으세요? 어디서 보셨어요?
저 암호 좀 관심 있어서.
아, 관심 있으세요? 그러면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아시겠네요?
네.
어떻게 사용하죠?
이렇게 말아가지고 순서 바꾸고.
네. 그렇죠. 이런 원통에다가 띠를 감아서 글을 쓴 다음에 그 같은 원통을 가진 사람에게 그 띠를 주게 되면 그 띠를 다시 감아서 뭐라고 써져 있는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암호문을 준비했습니다. 암호문을 준비했고 여기에서 하나 뽑으셔서 맞는 스키테일을 찾아서 암호를 풀어주시면 돼요.
네.
니가 해라.
아무거나.
응, 나 그거 할래.
네.
음,
아니면
맞다, 맞다.
<laughs> 이거 좀 잡아줘. 아니다, 그냥 내가 해.
어, 맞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것도 한번 감아보실까요?
네가 말아봐, 한번.
감으실 때 이렇게 끝에서부터 감으시면 문장 순서가 그대로 돼요.
아, 아, 네.
이거 아니다. 어, 이거 약간 아닌가? 어, 맞다.
자는 알파.
아니다.
어가는 네모애들. F는 MA, F.
F,
끝까지 읽어보세요.
F는 MA 네모에 들어가는 문자는 A, B, C, D, E, F 여섯 번째.
알파벳 몇 번째? 6.
그래서 두 번째 비밀번호를 찾으셨나요?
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비밀번호를 찾아주시면 됩니다.